와는 친구들, 오늘 노맨즈스카이 시간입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이렇게 농사를 짓고 끝냈었는데 왜 빨간불이 들어와 있어? 야, 너 일 안 해? 이 자식이 일을 안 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와 있지? 아, 탄소가 모자라서? 아, 탄소가 없어서. 분홍아, 일 안 하니? 너 근데 일단은 꽃들은 좀 다 자랐네요. 수확하면 되나? 수확 되네요. 오케이. 서리수정 수확 쫙 해주시고요. 서리수정 한번 수확할 때 얼마나 나오나? 이게 제일 중요한데, 서리수정이 사실. 오, 많이 나오네. 이런 식으로 한번 수확해도 계속해서 자라게 돼 있네요. 다시 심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아주 좋습니다. 코프레이트만 오지게 수확을 했고요. 서리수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좀 어떻게 못 없애나? 일단 여기서 탄소 같은 거 좀 넣어줘야겠어요. 예, 지금 상당히 불편합니다. 일하라고 월급을 줬더니 일을 하라고 농땡이를 까고 있었어요. 딱 걸렸어, 분홍이. 내가 일해줘야지. 내가 사장이 일한다. 아이고, 사장이 일하네. 아이고, 분홍아, 사장이 일한다. 눈치가 더럽게 없네요. 제가 지난번 화에 댓글을 좀 쭉 보면서 새로 깨달은 게 있었어요. 곽재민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대형 있잖아요. 이거 조그마한 거 말고 대형 트레이, 그거는 화물선에서 농사를 짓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물선에서 농사도 지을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오늘 우리가 할 것은 화물선에다가 대형 농사 짓기, 그걸 오늘 우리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화물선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정말로 화물선에 이게 설치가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함선 타고 올라갑니다. 슈! 자, 화물선 도킹 완료. 착륙. 여기다가 우리가 이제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이 함선만 가지고도 살 수 있겠다. 농작물이나 이런 거 그냥 싹 다 여기서 농사 지으면서 가면 되잖아요. 식량 보급할 필요 없이. 아니, 그 정도는 아닌가? 여튼 여기가 이제 화물선 뒷칸에 화물칸 같은 건데 뭐 이런 짐들도 있고요. 이거 좀 못 치우냐 이거? 지워야 될 것 같은데. 네, 뭐 하여튼 이런 데 있는데 여기다가 농사를 지을 수 있는지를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트레이 빨간색인데요? 어? 야, 된다. 오, 아니 그럼 여기다가 농업터미널 따로 지을 필요 없이 여기다 그냥 이것만 하면 됩니까? 대박인데? 잠깐만, 이거 한번 지어볼까요? 그러면 철커덩 짓고요. 와, 4개? 4개나 들어가는구나 여기에. 좋아요. 여기다가 탄소 들어가 있고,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심으면 됩니까? 농사, 식물, 다이옥사이트 필요하네. 다이옥사이트 내가 아직 안 갖고 왔는데 얘 4개를 한꺼번에 키울 수 있구나 여기다가. 완전 좋은데요? 다이옥사이트를 내가 지금 저기 집에다 두고 왔는데. 야, 대박인데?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다가 대형 트레이를 여러 개 좀 설치해 놓죠. 농업 전문가는 여기다 따로 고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걔는 본진에 그냥 두고 오고. 아, 분홍이 이거 일도 안 해. 두고 오고. 여기다가 농사를 지으면 되네. 야, 대박이구만 이거.
이혼화 코발트랑 탄소 그리고 dioxite를 갖고 와야 되겠죠? 야, 대박이네. 갔다 오겠습니다. 빨리 빨리 본진으로 가! 화물선 주차. 주차는 앞자리에 해야 개꿀이죠? 그렇지. 내려. 진짜, 오우, 씨. 깜짝 놀랐네. 자, 일단 지금 우리가 두 개까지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좀 더 만들 수 있겠죠? 봅시다. 세 개 정도 더 만들 수 있다고 떠있네. 하나, 둘, <laughs> 셋. 자, 이렇게 하면은 초대형 농사 가능합니다. 자, 여기다 이제 식물을 심어야겠죠? 식물 심어봅시다. 우리가 좀 다양한 식물들을 사왔는데 이거밖에 안 되네? 그래요? 왜? 나 좀 다양하게 사왔는데. 아니, 제가 여기저기서 솔라늄, 감마, 뿌리, 막 별열매 이런 것까지 막 다 사왔거든요. 이게 아직 심는 기술을 내가 못 배웠구나. 허허, 못 배웠네, 못 배웠네. 서리수정만 있어야 되네. 그리고 또 이렇게 되면 또 서리수정을 잔뜩 또 파밍 해와야 되는 거야? 그런 거야? 어? 뭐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된 이상 서리수정을 잔뜩 해오는 수밖에 없겠군요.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왔다 갔다 하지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자, 그러나 서리수정 좀 잔뜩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이 진짜 일찍 끝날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늘어지게 되네요. 빡! 제가 혹시 서리수정 갖고 있지 않을까? 내 헛된 희망이겠지? 굉장히 거대해 보이는데 최후의 춤. 아이템 뭐 팝니까? 곰팡이? 얘도 기를 수 있는 거네. 근데 난 지금 기술이 없어. 신기하네요. 곰팡이도 기를 수 있어? 됐고, 당신 함선은 뭡니까? S급입니까? C급이네요. 야, 근데 야, 이거 화물 칸 실화? 난 돈 많이 벌었다 생각했는데 한참 벌었습니다, 저도. <laughs> 됐고, 서리수정이나 캐러 가죠. 예. 자, 지금 우리는 다른 성계에 있는 싸늘한 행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에 이제 서리수정이 많이 나는 곳인데 잘 봐야 됩니다. 이런 나무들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무들 사이사이에 조그만한 식물들이 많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그 조그만한 식물들이 바로 서리수정 역할을 해줄 것이거든요. 이건 뭐냐? 이 초록 색깔들은? 야야야야. 일단 착륙. 자, 박살나기 전에 착륙. 오케이. 제가 여기 오면서 이제 많이 많이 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지금 멀티툴 업그레이드 해왔습니다. 개량형 마이닝 레이저 이렇게 해가지고 훨씬 더 채광속도 빠르게 해주고 큰 것도 캐줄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냥 마이닝 빔하고 좀 다를 거예요. 빛깔도 약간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겁나 빨리 캐지네? 좋았어. 아, 근데 항상 우리 sentinel 조심해야 된다는 거. 아, 저 sentinel 녀석들 때문에 내가 항상 문제야. 어? 와우!
아, 이 초록색이 이거구나. 완전 서리수정 이거구나. 겁나 좋은데요, 님들. 우리 완전 잘 찾았네. 야, 이거 생고생할 뻔했는데 다행입니다. sentinel만 없으면요. 저놈만 없으면 돼. 아, 저놈이 있어 이거 못 캐네. 딱 캐면 좋은데, 그지? 일단은 sentinel 녀석이 여기 있으니까 sentinel 쪽에서 좀 멀리 떨어져서 다른 걸 좀 캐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면은 이런 큰 나무들도 캐면은 바로 서리수정 주거든요. 뭐 이렇게 느리냐? 분명 나 개량 했는데 탄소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은 건 실화입니까, 여러분? 탄소 몇 나왔냐? 85 나왔고. 서리수정은요? 5개요? 이거 어느 세월이 캐니? 안되겠다. 야, sentinel 갔지? 갔지? 갔을걸? 그지? 요거 한번 캐보겠습니다. 요거 캐면 얼마나 나오지? 쓱. 뭐 10개? 15개? 20개? 20개 좋아. 근데 한 번밖에 못해요. 캐는 거 한 번밖에 못합니다. 좋았어. 샥! 뭐 이렇게 쪼그라드냐? 뭐 얼마나 뺏어갔다고 누가 보면 막 다 뺏어간 줄 알겠어. 좋았어. 아, 다행입니다. 여러분, 우리 막 나무 캐가지고 막 5개 얻고 막 이럴 뻔했는데 아주 훌륭하게도 정말 좋은 서리수정 공급원을 찾았습니다. 훌륭한 서리수정이죠. 아주 훌륭합니다. 야, 벌써 117개? 야, 우리 지난번에 맨 처음에 서리수정 얻을 땐 진짜 빡세게 얻었는데, 그죠? 지금 sentinel 근처에 있는데 요거만 살짝 뒤돌고 있으니까 쏙! <laughs> 좋았어. 몇 개 얻었죠? 와, 250개. <gasps> 아니야, 350개? 야, 이 정도면 우리 설치한 거 다 심을 수 있겠는데? 와서 개꿀띠! 이게 뭐야? 완전 좋은데요? 좀 더 캐고 여러분, 그럼 서리수정 한 1000개 캐볼까? <laughs> 무리인가요? 너무 무리수인가? 하여튼 좀 더 캐고 우리 이수소랑 코발트 같은 거 좀 더 캐서 논밭 있잖아. 논밭도 좀 더 만들어서 대형 농사 한번 지어봅시다. 어? 제대로 한번 지어봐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농사? 꿈을 크게 가져야 돼요. 그죠? 오늘 뭔가 일이 굉장히 잘 풀리는데 오늘 이렇게 불안하게 일이 잘 풀리네. 이상한데요. 이렇게까지 일이 잘 풀릴 리가 없는데. 아, sentinel, 아닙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죄송. 예, 근무 중인 상무. 아, 왼손으로 격리하고 있었네. 아, 가셨습니다. 개꿀 좀 빨아보려니까 꼭 저렇게 방해를 해요. 아유, 이거 얼마나 가져간다고 내가. 좋아요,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한 500개 정도 모았는데, 여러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거 서리수정 더 캐는 것보다는 일단은 뭐 코발트랑 다이옥사이트 좀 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일일이 캐려면 진짜 답도 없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사야 될 것 같아요. 다이옥사이트랑 이오나 코발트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 정도 모았으면 많이 모았어. 가자.
A few moments later.
일단 좋습니다. 제가 5개 정도 깔아놨죠? 좀 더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 대형 수경 트레이 좋았어. 하나밖에 더 안 돼? 왜? 이오나 코발트가 없어서 그래서 제가 미리 <laughs> 돌려놓고 있었죠. 자, 계속해서 돌려, 계속해서 이렇게 뽑아내서 뽑아낸 족족 바로 지워버리겠습니다. 농사, 대형 수경 트레이. 잘못했는데? 옮겨주시면 안 되나요? 저기요? 아, 한 칸 남아있는 거 좀 짜증나는데? 부들부들하네요. 삭제. 오케이, 됐다. 어후, 다시 농사 대형 수경 트레이 안쪽에다 넣어주고요. 오케이, good. 계속해서 짓겠습니다. 요거 하나. 오케이. 끝에는 좀 그러니까 끝에 좀 남겨두고 약간 복도식으로, 그렇지, 이렇게 한 칸 정도 남겨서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박아주고요. 오케이, 좋았어. 하나 더 박아야 되는데 이게 지금 치워야 되거든요. 야, 치워. 치워졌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딱 깔면은 여러분 이게 몇 개야 이게? 끝이 안 나. 달려도 끝이 안 나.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두 개 라인이니까 16개. 16 곱하기 4 하면 몇이죠? 64. 계산 빠르네. 64개를 동시에 농사 지을 수 있는 어마무시한 트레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 뭐 해야 되겠습니까? 심어야죠. 심자! 이걸 위해서 내가 지금까지 달려왔느니라. <laughs> 27개밖에 못 심네? 일단 심어보겠습니다. 쫙쫙 쫙쫙 쫙쫙. 그렇게 많이 내가 캐왔는데 27개밖에 못 심어요? 말이 돼요 이게? 자, 내가 더 없나? 서리수정 더 갖고 왔었던 것 같은데 끝입니까 이게? 44개. 그래도 뭐 이 정도까지 딱 농사를 지어야 되겠네요. 오늘 싹 다 깔아버리면 그냥 기가 막히게 오늘 엔딩 컨텐츠 딱 잡는 건데, 그죠? 뭐 이 정도 농사 짓는 것도 나는 감개무량해 솔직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마무리, 비록 꽉 채우지 못했지만 64개의 트레이를 만들었고, 64개 중에 꽉 채우지 못했지만 27개, 반 이상은 그래도 아니다, 반 이상은 못했구나. 그래도 절반 정도 제가 서리수정을 심었습니다. 이게 하나에 50개씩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서리수정이 다 자라면은 그러면은 27 곱하기 50은 몇이냐? 1350개냐? 실화야? 이거 한 번 다 자라면 1350개 나온다고? 제가 알기로 그 유리가 하나에 얼마냐? 13,000원인데 27개니까. 야, 그럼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1,000만원씩 1,000만원씩 번다고요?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내가 계산한 게 맞냐? 잠깐만. 50개. 그러니까 27개 심었으니까 한 번 할 때마다 50개씩 나오니까 27 곱하기 13,000원 얼마야? 킹각 계산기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27 곱하기 13,000원이면? 아이 뭐야, 35만원이네요. 깜짝 놀랐네. 35만원 맞아? 가격이 좀 그런데? 윤활유 해가지고 팔아야겠구만. 이거 윤활유. 감마뿌리. 감마뿌리 짓는 방법도 알아야겠네. 하여튼 뭐 여러분들 막 우리가 기대한 대로 몇 천만 원씩 얻는 건 아닌데, 아 깜짝 놀랐네. 계산을 잘못할 뻔했어. <laughs> 도대체 어떻게 하면 1,000만 원이 나오는 거지? 행복회로 오자. 이게 만약에 꽉 차게 되면은요, 64개니까 유리를 64개 만드니까 64 곱하기 13,000원이면은 83만 2,000원을 한 번에 얻게 되네요. 한 번 딱 농사 지을 때마다 83만 2,000원씩. 나쁘지 않은 딜이야. 왜냐면 내가 지금 500만원 정도 남았으니까요. 투자를 한 50만원 정도 했는데 이 정도 수익이면은 나쁘지 않은 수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좀 더 늘려야겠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좀 더 넓혀가지고 확 그냥 여기 그냥 다 그냥 농사 지어.
이런 거 다 치워. 이거 왜 이거 안, 이거 치워 이거. 어? 이거 치워라 이런 거. 하여튼 막 이런 거 싹 다 치워가지고 뭐 이렇게 해봤자 화물선 인벤토리 안 줄어들잖아, 그지? 어차피 장식품이니까 싹 다 치워버려가지고 여기 그냥 싹 다 농사를 지어버리자고. 오늘 시작은 비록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여러분, 이렇게 제가 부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버튼을 펑펑 누르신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우리 부자가 되어서 돌아오도록 하죠. 친구들, 와요! 고생 끝!